안녕하세요. 동사샘입니다. 1% 영문법 이번 시간에는 육하원칙 원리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설명드렸던 영문법 사각형, 동어공식, 주절공식, 해석단위 공식은 1% 영문법의 형식적 구성 원리이고요. 오늘 설명드리는 육하원칙 원리는 1% 영문법의 내용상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육하원칙 원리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영문법 요약본의 각 부분별 핵심적인 문법 그리고 추가적으로 알아야 할 문법 사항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영문법 사각형입니다. 자, 영문법 사각형, 관사, 형용사, 품사명사의 합을 문장명사라고 한다. 조동사, 부사, 동사 원형의 합을 문장동사라고 한다. 이거였죠. 문장명사 파트의 핵심 문법은 수일치입니다. 관사와 품사명사의 수를 일치시켜야 합니다. 만약에 이 책 한 권이면 this book인데 책이 여러 권이면 these books 이렇게 써야겠죠. books가 복수인데 앞에 this의 관사를 쓰면 안 되겠죠. 아주 간단하지만 이런 것도 문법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문장명사는 집합 개념으로 이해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고 관련돼서 부정대명사 설명은 차후에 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이거에 더해서 형용사와 부사 관련된 비교급, 최상급 표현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이후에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동어공식. 동어공식은 TV는 T 더하기 AD 더하기 V의 합인 거죠. 관련된 기본 조동사, 의미 조동사 18가지 암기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이 동어공식과 관련돼서 문법적으로 또 아셔야 되는 것들은 조동사 과거가 가정법 과거와 같다고 이해하시면서 가정법 내용을 나중에 추가로 배우실 필요가 있습니다. 나중에 별도의 동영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절 공식이 있죠. 주어 S, T, V 동어 N 남어. 남어는 기본적으로 목적어 또는 보어이죠. 구분하지 말고 그냥 미지수 치환 원리를 활용해서 목적어든 보어든 그냥 남어라고 부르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목적어 보어가 둘 다 필요 없을 땐 이 남어 자리에 부사가 올 수 있습니다. 주절 공식에서 꼭 기억하셔야 하는 건 한 가지였죠. 주어하고 시간이 쌍을 이루고 동사와 남어가 쌍을 이룬다. 이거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설명드렸던 해석단위 공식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이 해석단위 공식에 포함되어 있는 논리적인 시일치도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이 해석단위 공식에서 설명을 추가로 드려야 하는 것이 관계사절입니다. 예, 관계사절은 종속절의 변형인데요. 설명드리는 김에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일단 드리면, 접속사는 기본적으로 종속접속사, 등위접속사가 있죠. 종속접속사는 다음에 나오는 주어, 동어를 절대로 생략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등위접속사 and, or, but의 경우에는 뒤에 나오는 주어, 동어, 남어가 앞에 있는 문장 요소와 중복되면 생략이 가능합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리고 관계사절은 종속절의 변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접속사하고 주어가 합쳐지면 이게 관계대명사 주격이 되거든요. 그래서 관계사는 접속사의 변형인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등위 접속사는 다음에 주어, 동어가 둘 다 생략이 가능하고 종속 접속사는 다음에 주어, 동어가 절대로 생략될 수 없고 관계대명사 주격은 주어가 생략되는 효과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세 가지 경우가 접속사에 있는 겁니다. 나중에 관계사절 추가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영문법 1% 영문법 요약. 제가 최초의 쇼츠로도 먼저 올려드렸고, 그리고 게시물로도 한 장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이제 오늘 드디어 마지막 내용상의 원리인 해석단위 그 육하원칙 원리 설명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이동해서 우리나라 말은 누가 무엇을 했나, 어디서, 언제, 어떻게, 왜 이렇게 되죠. 사람마다 이 육하원칙의 요소를 말하는 순서가 다 다릅니다. 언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고, 누가 무엇을 했나, 왜, 어떻게, 언제, 어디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고, 각자 사람마다 중구난방이죠. 그러나 영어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영어는 누가에 해당하는 게 who, subject, 주어고요. 무엇에 해당하는 게 what, object, 목적어가 되겠는데, subject의 그 ject가 기하학적으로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sub는 땅에 박혀 있다, 땅 아래에 꽂혀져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subject는 기하학적으로는 기준점이 됩니다. 영어의 목적어 object죠. ject는 기하학적으로 점이라고 했을 때 앞에 of가 붙은 그 of는 대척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대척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subject는 기준점, object는 대척점이 되는데 그 기준점과 대척점을 연결하면 선이 나오겠죠. 선분이 나오겠죠. 그래서 기준점이 움직여서 대척점까지 가면, object의 대척점까지 가면 선이 만들어집니다. 선분이. 그 선이 움직이는 게 동어가 되겠습니다. 동어할 때 그 동자가 움직일 동자거든요. 그러면 who, 주어, subject가 기준점이고 verb에 시간이 붙어서 동작이 발생하면 기준점이 움직이고요. 그게 대척점에 맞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차원으로 보게 되면 기준점인 상태가 1차원, 대척점하고 만나서 선분을 이루어서 쫙 펼치면 2차원의 평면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2차원이 되겠죠. 자, who, what 1차원, what하고 연결되면, 동사로 연결되면 2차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디서, 언제, 어떻게, 왜, 이게 where, when, how, why 이렇게 되겠죠. 장소, 시간, 방법, 이유 이렇게 되겠는데, 공간은 3차원이고 때, 시간은 4차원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그리고 어떻게, 왜, 이거는 저는 고차원으로 명명합니다. 인과관계를 표시하거든요. 어떻게가 방법이고 why가 이유, 목적에 해당하는데, 만약에 목적이 아직 달성이 안 됐으면 how라는 방법으로 why의 목적을 추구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목적이 이미 달성됐으면 그건 결과가 되고요. 그 전에 how의 방법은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ow는 방법, 과정을 뜻하고 why는 이유, 목적, 결과를 뜻해서 이 두 개가 인과관계를 이루는 고차원이 됩니다. 그러면 영어에서의 육하원칙은 누가 무엇을 했나, 어디서, 언제, 어떻게, 왜로 쓰는데 차원이 확대되는 거죠. 1차원, 2차원, 3차원, 4차원, 고차원. 우리나라 말의 육하원칙 원리와 영어의 육하원칙 원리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말의 육하원칙을 누가 무엇을 했나, 어디서, 언제, 어떻게, 왜 이렇게 말하면 누가가 1차원, 무엇이 2차원, 그리고 언제니까 4차원, 어디서가 3차원, 그리고 어떻게 왜가 고차원이니까 1차원, 2차원, 4차원, 3차원, 고차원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런데 영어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영어는 차원의 확대 방향으로 나갑니다. 누가 무엇을 했나, 1차원, 2차원, 장소, 시간, 방법, 이유 이렇게 돼서 차원이 확대돼서 4차원, 그러니까 3차원, 4차원, 고차원이 됩니다. 차원의 순서 배열이 우리나라 말과 영어는 완전히 다릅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예전에 제가 영어 선생님한테 궁금해서 말씀드렸던 거를 여러분에게도 한번 말씀드리면, 예전에 영어 선생님께서 장소부사를 먼저 쓰고 시간부사를 나중에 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문을 들어주신 적이 많은데, 제가 중학교 때 왜 장소를 먼저 쓰고 시간을 나중에 쓰나요? 시간을 먼저 쓰면 안 되나요? 라고 했더니 영어 선생님이 잘 모르겠다고 답변을 못 해주셨는데요. 그냥 이유는 하나입니다. 장소가 3차원이고 시간이 4차원이기 때문에 차원 순서대로 쓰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if, though. If는 조건에 해당하는 접속사, though는 양보에 해당하는 접속사, if는 뭐뭐라면 though는 뭐뭐이지만 이렇게 해석되는 접속사인데, 조건과 양보, 가정과 역접을 장소, 시간, 방법, 이유, 조건, 양보 이렇게 6개로 묶으면 되겠습니다. 누가 무엇을 했나는 주절에 해당하는 거고요.
지니가 4시를 알려드립니다.
어디서, 언제, 어떻게, 왜, 조건, 양보는 육하 원칙이 새롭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육하 원칙은 이 6개를 의미합니다. 누가 무엇을 했나의 주절을 기준으로 육하 원칙, 장소, 시간, 방법, 이유, 조건, 양보의 6가지 섹터가 각각의 해석 단위가 돼서 주절에 첨가되는 게 영어 문장의 근본 원리입니다. 이 6개의 섹터의 해석 단위 종류가 종류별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where하고 when은 주로 전명구가 들어가고요. how의 경우에는 by 부정구가 보통 들어가고, why 같은 경우에는 to 부정사구가 들어가거나 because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의 종속절이 주로 들어가고요. If하고 though는 말 그대로 조건절, 양보절 이렇게 되겠습니다.
1% 영문법 요약, 6하원칙 원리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 번에 전부 다 말씀드리기 위해서 약간 두서없이 말씀드렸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 교재에 적용하셔서 영어 공부를 한번 열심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이런 건 하실 필요 없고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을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별도의 동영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동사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